오늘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됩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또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겠습니까? 바로 성도, 우리 자신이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알지 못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나온 것이에요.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입니까? 마태복음 칠 장 보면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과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분명하게 구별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보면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사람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무너짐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그 집을 반석 위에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반대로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에 기초가 아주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땅을 단단하게 다지고 또 거기다가 콘크리트를 타서, 타설해서 아주 견고하게 튼튼한 집을 짓습니다. 그래야 비가 와도 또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그 집이 흔들림이 없어요. 그러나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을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바람만 불어도 또 비만 내려도 그 모래가 다 쓸려 내려가서 그 집은 금방 무너지고 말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이와 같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웅장하고 또 멋있게 집을 지어도 모래에 의해 집은 지은 집은 언제 무너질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의 모습은 마치 모래에 의해 집을 지은 것처럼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자신의 인생을 찬란하게 계획을 세우고 설계를 하였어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사람은 모든 피조물보다도 으뜸이 되는 존재예요. 가장 나은 존재예요. 특별한 목적을 갖고 창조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죽어가는 영혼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당연하게 말씀대로 충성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의를 이루는 신앙인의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말씀대로 사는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 첫 번째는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먼저 우리 안에 악한 것을 내버려야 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했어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의 기본은 뭐냐? 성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사랑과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것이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입니다. 성을 낸다는 것은 뭐예요? 모든 더러움과 넘치는 악이 있기 때문에 말미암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끔 욱하고 승질내고 성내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도 있어요. 그러지 말아야 돼요. 이는 더러운 것이라고 했어요. 악한 것이라고 했어요. 성을 낸다는 건 뭐예요? 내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한다는 거예요. 내 감정대로, 내 기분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감정에 치우쳐서 어리석은 말하고 엉덩 행동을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때로는 일을 그르치게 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무익한 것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성령 안에서 온유와 인내로 모든 상황을 우리는 이겨내야 돼요. 어떠한 사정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온유함으로 인내함으로 그것을 이겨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안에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늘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회개함으로 아무리 우리 안을 깨끗하게 정화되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성령을 덧입지 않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요. 두 번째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오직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온유함은 뭐예요? 예수님의 팔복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을 받는 천국 백성의 조건이 온유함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했습니다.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내 성질대로, 내 기분대로가 아니라 온연함으로 겸손함으로 말씀 앞에 순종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말씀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좌로도 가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우로도 가고, 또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앉기도 하고 서기도 해야 되는 거예요.
철저하게 복음으로 인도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기분과 내 뜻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내 사정과 내 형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 믿음의 삶을 살았던 의인의 삶이 그러한 삶을 살았어요. 반대로 그렇지 못했던 사람은 어때요? 내 사정대로 내 형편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도 하고 때로는 불순종하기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내 뜻이 더 앞장섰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따르냐는 것이에요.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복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무익하고 어리석은 것인지 몰라요. 말씀대로 아니하고 내 멋대로 사는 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과 같아요. 그럴듯해 보이지만 언제든지 무너져 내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은 사람은 거짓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현재 살아가는 현대 그리스도인의 병폐가 바로 그것이에요. 말씀의 풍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지만 말 내가 말씀을 듣고 싶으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말씀 듣을 수 있어요. 인터넷에서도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말씀의 풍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이 변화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 변화되지 않아요. 성도가 변화되, 변화가 되지 않아요. 말씀은 많은데, 말씀은 듣고 있는 사람은 많은데 말씀을 실천하는 이가 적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이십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듣는 것으로만 만족해서는 안 돼요. 내가 그것으로 내가 절대로 경건해질 수 없고 내가 그것으로는 신실해질 수가 없어요.
그것으로는 내가 믿음 있는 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단지 말씀을 듣는 것, 말씀을 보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거짓된 신앙을 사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내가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것인가? 그 방법을 찾고 실천해야 돼요. 어떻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것인가? 그것을 실천해야 돼요. 모양만 거룩한 신자가 되지 말고 말씀을 거룩하게 실천하여서 잘했다 칭찬받고 복받기에 합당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성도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빛이 어두운 곳을 비춰야 돼요. 맛을 잃은 곳에는 소금이 맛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을 또 맛을 잃은 세상을 살맛나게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실천하고 있지 못함을 우리는 스스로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기분대로 살아왔음을 회개해야 됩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쓰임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복음의 증인으로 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복이 있는 것이에요. 말씀을 듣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지는 것처럼 어리석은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라 했으니 사랑하고, 용서하라 했으니 용서하고, 또 기도하라 말씀하시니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